인간 데이터가 중요한가요? 모든 개인 데이터는 인권과 마찬가지로 기밀로 유지됩니다. 정보기관은 개인의 데이터를 존중받아야 합니다. 24시간 395 강제 비밀 스토킹 수집하면 처벌을 받게 되며 수십 년 동안 수집했습니다. 데이터의 경우 가격은 개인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데이터 뱅크를 설치하여 모든 개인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은행에 예치하고 이자를 지불해야 하며 수집된 데이터는 정치, 경제, 사회 발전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도시 비율로 수집된 데이터도 AI를 통해 개인별로 분류됩니다. 데이터 뱅크에 예치하고 개별 이자를 지불해야 합니다. 우리는 데이터의 소중함을 깊이 인식하며 개인의 권리와 자유를 지키기 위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환경을 구축하고 개인이 자신의 정보에 대해 완전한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법적 윤리적 장치를 도입합시다. 데이터 뱅크와 같은 혁신적인 시스템을 통해 개인정보의 가치를 당사자에게 온전히 돌려주고 사회 전체의 발전과 공공의 이익을 균형 있게 추구하는 미래를 강력히 실현합시다. 지금 우리가 나가야 할 길은 투명성과 신뢰, 존중과 책임이 공존하는 데이터 문화입니다.
인간 데이터가 중요한가요? 모든 개인 데이터는 인권과 마찬가지로 기밀로 유지됩니다. 정부 기관은 개인의 데이터를 존중받아야 합니다. 24시간 325 강제 비밀 스토킹. 수집하면 처벌을 받게 되며 수십 년 동안 수집했습니다. 데이터의 경우 가격은 개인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데이터 뱅크를 설치하여 모든 개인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은행에 예치하고 이자를 지불해야 하며 수집된 데이터는 정치, 경제, 사회 발전에 사용돼야 합니다. 도시 비율로 수집된 데이터도 AI를 통해 개인별로 분류합니다. 데이터 뱅크에 예치하고 개별 이자를 지불해야 합니다. 우리는 데이터의 소중함을 깊이 인식하며 개인의 권리와 자유를 지키기 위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환경을 구축하고 개인이 자신의 정보에 대해 완전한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법적, 윤리적 장치를 도입합시다. 데이터 뱅크와 같은 혁신적인 시스템을 통해 개인정보의 가치를 당사자에게 온전히 돌려주고 사회 전체의 발전과 공공의 이익을 균형 있게 추구하는 미래를 강력히 실현합시다. 지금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투명성과 신뢰, 존중과 책임이 공존하는 데이터 문화입니다.